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얼굴 마당입니다. 오늘은 응일이를 한번 작살낼 거예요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응일이가 완전 맵찔이거든요. 그 신라면도 매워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 김밥 한 줄 먹자 하고 요 응일이 김밥에다가 요 와사비를 와장창 넣을 겁니다. 그러면 또 맵다고 응일이가 물을 마시겠죠? 물에다가 요 맛소금까지 넣어서 콤보로 한번 작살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몰카가 처음이라서 좀 어설프긴 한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갑니다. 얼굴 마당. <laughs> 소금을 왕창 넣겠습니다. 일단 소금물 제작했고요. 다음은 와사비 김밥 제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정도만 해도 응일이는 죽을 겁니다. 이것만 먹고도. 덮겠습니다. 요게 응일이 거, 요게 내 거. 아, 빨리 오라고 미친놈아.
응.
아, 됐어. 그냥 해. 대충 해. 이거 뭐 김밥 먹는데 뭐 일, 이 분 다 먹는데.
메소도 이 씨발 모르나? 안 잠긴다.
표정 무섭게 하고. 씨발. 씨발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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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. 왜, 왜. 아, 아, 아. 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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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.
아, 씨발놈아. 아.
와사비 맛있지? 아니, 와사비 맛있지, 형이야. 어? 아니, 와사비 맛있지?
아. 와.
와사비 맛있지?
아, 야.
아니, 매운 걸 너무 못 먹길래 매운 걸 좀 단련시켜줬지.
아. 이거 언제 했는데?
와사비 너무 맛있지? 니 아까 똥 싸러 갔을 때.
아. 아, 아, 저 몰카야?
이제 매운 거 좀 잘 먹겠지?
야, 너무 심하다, 이거, 그때.
이건 연한 건데, 그래도?
이거 뭔데?
연와사비인데?
이 뭔데?
뭐. <laughs> 소금물. 소금물.
아. 개새끼.
여러분들, 성공했습니다. 얼굴 마당! <laughs>